할렐루야. 오늘의 양식 제목은 Five Solas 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4장 4절로 6절까지입니다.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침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오늘 제목은 우리말이 아니지만 종교개혁자들의 유명한 슬로건입니다. 솔라는 라틴어로 오직이라는 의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500여 년 전 로마 가톨릭이 진리를 버리고 미신적으로 행할 때에 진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일어나 외친 말씀이 바로 Five Sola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직간접적으로 그 다섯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문에서 다섯 가지 솔라는 무엇일까요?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첫 번째 솔라는 5절에 주도 하나이요 라는 말씀에서 우리의 주는 다른 주가 없음을 알려줍니다. 두 번째 솔라는 믿음도 하나이요 라는 말씀인데 믿음의 내용도 하나라는 의미이고 믿음의 내용은 성경에 있으므로 오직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마태복음 15장 2절로 9절에 보면 장로들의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고 그 유전으로 말씀을 폐하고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아 가르침으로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한다고 책망을 들었습니다. 여기서 장로들의 유전은 성경학자들의 주석, 신학자들의 해석과 교의, 교단들의 헌법과 교리를 말하는데 너무 자의적인 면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하며 성경만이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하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는 데 유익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된다고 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역설했는데 교황의 권위도 성경의 권위보다 앞설 수 없고 성경 외에 그 어떤 철학도 사상도 문헌도 다른 경전도 우리 구원 신앙의 표준이 될 수 없을 뿐 아니라 오직 성경만이 우리 신앙의 표준이며 신앙의 대상이 되며 신앙의 고백이 된다고 외쳤습니다. 세 번째 솔라는 침례도 하나이요 라고 하는데 침례는 우리의 믿음을 인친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침례가 하나다 라는 것은 동일한 고백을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 바른 고백이 없으면 침례를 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믿음이란 우리의 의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했고, 갈라디아서 4장 26절에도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느니라고 했으며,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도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에서 가장 크게 강조했던 것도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이면 된다는 것입니다. 면죄부를 사야 할 필요도 없고 신부에게 고해 성사할 필요도 없고 고행으로 죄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루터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강조하고 외쳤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솔라를 4절에서 보겠습니다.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500여 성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하신 말씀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관심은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었죠. 그때의 주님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여기에 오직 성령이 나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지 않고서는 시련도 이길 수 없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 곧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지만 우린 더욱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간구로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어떤 일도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일보다 더 우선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감동 없이 억지로 하다가는 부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이죠. 이제 다섯째 솔라 중 마지막 솔라는 6절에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 해야 하늘의 상이 있습니다. 그래야 그것 때문에 시험이 오지 않고 섭섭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심판자가 될 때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할 때도 있습니다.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다가 충에 먹혀 죽었습니다. 이처럼 큰 일을 하고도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 믿음을 다 파먹어버립니다. 그동안 수고한 것이 헛것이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영광을 자기가 받다가 짐승의 마음이 들어와 7년을 야수처럼 지냈습니다. 이처럼 쓰임을 받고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지 모르면 마음이 야수로 변할 일이 생깁니다. 인정해주지 않으면 서운해하고, 칭찬 주지 않으면 시험 들고, 밀려나는 것 같으면 미워하고, 다투고 싸우고 편당을 가르고 원수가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도 버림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모스 8장 11절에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르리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귀가 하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종교개혁과 같은 역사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헛된 미혹에 빠지지 말고 개혁자들이 외친 것처럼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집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Five Solas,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만을 외치며 회복하는 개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